일찍 왔네?
어, 유나야.
무슨 고민 있어? 표정 왜 그래?
아무 일도 없어. 아니야.
왜? 무슨 일 있어?
아니야. 나 먼저 들어갈게.
친구의 발걸음이 무겁게 느껴진 적 있나요? 마음이 건강한 학교를 만들기 위한 첫걸음. 라이키 프로젝트는 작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감정을 말해봐 수업을 맡게 된 라이키 최유나입니다. 우리 모두의 마음 건강을 위한 마음보호 훈련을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정을 이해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을 배우는 라이키 프로젝트의 마음보호 훈련.
같이 해볼래?
다양한 상황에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
걔 얼굴 어떻게 봐? 나 그게 너무 걱정스러워.
걱정스럽다가 맞지.
야, 걱정스럽다는 뭐냐?
잘 맞추네.
이게 제일 멋져요. 고마워.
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법을 함께 배워나갑니다.
혹시 같이 갈래?
그래, 같이 가자.
미래 세대의 지약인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과 마음이 건강한 학교를 위해 나는 너의 힘. 생명사랑 라이키. 본 캠페인은 교육부 삼성금융네트웍스와 생명의 전화가 함께합니다.